드로우의 신이시여, 오늘도 정의로운 열두 시가 되는 것을 허락해주세요.
그 상대는 가로시. 내 해역에
아, 전사네요.
내가 바로 왕 나스타칸이다.
음... 퇴화가 나오네요. 제가 이기는 걸 걸어볼 수 있는 건 이제 사 턴에 이걸 내고 상대방이 정리를 못하고 그 상태에서 대지의 무기로 이십팔 뎀을 꽂아서 이기는 거 말고 없거든요. 부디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 내주길 바래야겠네요. <laughs> 자, 서로 막 자기 카드만 찾고 있죠, 지금. <laughs>
더 큰 사이즈는 없나?
아, 뭔가 타디우스 덱인 것 같거든요, 이거. 어, 타디우스 덱이 아니네요. 일단 명치를 치고, 명치를 치고, 치고, 오, 이긴 것 같거든요? 정리돼도 한 번 더 나오기 때문에 이긴 것 같죠?
환영한다.
<laughs> 이겼죠?
예를 갖추는 걸 허하노라.
<laughs> 이건 타디우스라도 못 이기죠. 좀 도발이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아, 날먹 너무 달달하네요.